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키워드는 성막 지을 준비, 반복 자원 안식, 말씀 기쁨 안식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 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의 옷이니라. 아멘. 이제 언약을 갱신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성막을 짓는 부분이 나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을 보면 안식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 성막을 짓기 전에 안식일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다는 것이 의미가 남다릅니다. 성막을 짓게 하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그들이 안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성막을 지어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성막을 짓는 목적과 잘 어울리고 또 본질에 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안식일을 엄숙하게 강조하여서 마음에 새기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25장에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성막 지을 재료를 준비하게 합니다. 몇 가지 특징을 볼 수 있는데 먼저 소유 중에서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게 합니다. 자기 소유 중에서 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마음에 원하는 자가 드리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성막의 재료를 내게 했는데 다시 말해서 필요한 것을 내는 것입니다. 10절에서 19절에는 성막을 만드는 일과 섬기는 사람들에 대해 말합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와서 성막을 만드는 일에 동참하라고 하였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성령이 주시는 은혜로 각 기구들을 만들기에 탁월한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간단히 말해 재능이 있는 사람입니다. 재능을 주신 것은 이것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온 백성이 수고하여 성막 지을 준비를 시작할 것입니다. 성막 지을 준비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모세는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그대로 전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성막 제작에 대한 부분을 볼 텐데 앞의 내용이 그대로 반복됩니다. 그래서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대로 반복되는 게 중요합니다. 말씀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자율에 맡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분명하게 명시하여서 따르게 하십니다. 말씀대로 따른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주신 것들 중에서 필요한 것을 자원하여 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길을 따라가게 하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을 보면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을 따르도록 우리 마음에 소원을 주셔서 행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마음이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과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 동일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기쁜 일도 아니고 우리만 기쁜 일도 아닙니다. 하늘의 뜻을 위해 수고하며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삶을 위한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하나님 품 안에서만 우리가 안식할 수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 우리는 정말로 안식할 수 있습니다. 성막을 짓는 수고는 그것을 위한 수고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우리 안에 임재하신다, 이것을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는 구조물이 바로 성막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성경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곁에 두신 사랑하는 사람들과 주님의 교회를 통해 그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직접 우리 삶에 개입하셔서 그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 그 안에서 안식하는 삶에 포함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행한다는 것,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한다는 것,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게 한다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이를 위해 기도합시다. 말씀을 따라 열심을 내는 수고, 자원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마음, 그러한 삶을 통해서 주실 안식, 이것들이 내 삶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것을 이루어 가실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가는 길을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은혜로운 그 길을 따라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내 삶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주 안에서 우리 마음이 쉼을 얻게 하시고 기쁨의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